안녕하세요. 혹시 심심한 사과라는 말 때문에 벌어졌던 해프닝 기억하시나요? 이게 그냥 웃고 넘길 일이 아니더라고요. 어쩌면 우리 아이들의 문해력 위기를 보여주는 하나의 신호일 수 있거든요. 오늘 우리가 깊이 들여다볼 자료가 바로 디지털 대전환 시대 독서 교육 강화 방안인데요. 국가 차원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려고 하는지 그 구체적인 기획 보고서를 바탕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디지털 세상 속에서 우리 아이들의 읽기 능력을 어떻게 지켜주고 또 키워나갈 수 있을지 그 청사진을 지금부터 함께 펼쳐보시죠. 네, 바로 이 말, 심심한 사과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지루하다는 뜻이 아니라 마음 깊이 아주 간절하게라는 의미를 담은 한자어죠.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에 이 표현을 지루한 사과라고 오해하는 일들이 생기면서 온라인이 아주 떠들썩했죠. 근데 이게 그냥 단어 하나 모르는 문제, 뭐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지금 마주하고 있는 문해력 위기를 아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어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은 이렇게나 넘쳐나는데 왜 우리 아이들은 점점 더 글을 읽고 깊이 생각하는 걸 어려워하게 된 걸까요? 그 근본적인 원인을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번 이야기는 총 다섯 파트로 나눠서 살펴볼 거예요. 먼저 일 부에서 문제의 심각성을 냉철하게 진단하고요. 그리고 이 부, 삼 부, 사 부에서는 해결을 위한 세 가지 핵심 열쇠, 바로 학생들의 역량, 학교의 환경, 그리고 우리 모두의 문화를 차례대로 짚어보겠습니다. 마지막 오 부에서는 이 모든 변화를 현실로 만들어줄 구체적인 로드맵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디지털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을 요구하는데 정작 우리의 디지털 습관이 그 능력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첫 번째 파트에서는요, 이 문제의 현주소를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이 보고서가 콕 집어내는 가장 심각한 증상 중 하나가 바로 팝콘 브레인입니다. 팝콘 기계 안에서 옥수수 알갱이가 열받으면 사방으로 팡팡하고 튀어오르잖아요. 꼭 그 모습처럼 우리 뇌도 짧고 강렬한 디지털 자극에만 익숙해져서 진득하게 앉아서 긴 글을 읽거나 깊이 생각하는 일에는 집중하지 못하고 주의가 흩어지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구십일 퍼센트. 와, 이 숫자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게 뭐냐면 학생들의 문해력이 떨어지는 걸 직접 느끼고 있다고 답한 교원들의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교실에서 매일 아이들을 만나는 선생님 열 분 중 아홉 분 이상이 아, 이거 문제 심각하다, 이렇게 느끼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건 더 이상 일부의 걱정이 아니라 교육 현장에서 울리는 아주 강력한 경고음인 셈입니다. 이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정말 흥미로운 점을 발견할 수 있어요. 선생님들이 꼽은 문해력 저하의 가장 큰 원인 일 위가 바로 스마트 기기 과사용으로 삼십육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이 위가 독서 부족으로 이십구 점 이 퍼센트입니다. 이 두 가지만 합쳐도 전체의 거의 삼분의 이에 가깝죠. 결국 아이들 손에 책 대신 스마트폰이 들려있는 시간이 너무 길다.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럼 이제 진단은 끝났고 해결책을 한번 찾아봐야겠죠?
그 첫 번째 열쇠가 바로 학생들의 역량을 키우는 문제입니다. 시대가 변했으니까 우리 아이들의 있는 능력 자체를 새롭게 정의하고 길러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요즘 아이들 모습 한번 떠올려 볼까요? 긴 글보다는 웹툰이나 숏폼처럼 빠르고 시각적인 컨텐츠에 훨씬 익숙하죠. 그냥 정보를 휙휙 훑고 지나가는 그런 피상적인 읽기에 머무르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진짜 문제는 말이죠. 이런 습관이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의 저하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아이들의 독서 습관은 변했는데 기존 교육이 그걸 따라가지 못하면서 미래 역량에 심각한 구멍이 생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결책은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제시가 돼요. 첫째, 디지털 세상의 수많은 정보를 똑똑하게 분별할 수 있는 힘, 바로 디지털 문해력을 길러주는 겁니다. 둘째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웹툰이나 영화를 시작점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원작 도서까지 읽게 만드는 하이브리드 독서를 활성화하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핵심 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학생들의 역량을 키웠다면 그 다음은 뭘까요? 바로 아이들을 둘러싼 환경입니다. 아이들이 책을 읽는 물리적, 제도적 공간인 학교 환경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지금 우리 학교의 독서 환경, 솔직히 어떤가요? 독서는 시험 점수를 따기 위한 숙제가 되고 독후감 쓰기는 억지로 해야 하는 과제가 되기 일쑤잖아요. 아이들이 책에서 즐거움을 찾기보다는 그냥 보여주기식 활동으로 느끼게 만드는 이 경직된 환경이 바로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경직된 환경의 핵심 원인이 바로 이 숫자에 담겨 있습니다. 오십사 점 삼 퍼센트, 전국 학교의 절반 이상의 체계적인 독서 교육을 이끌어갈 전문 사서교사가 없다는 정말 충격적인 현실입니다. 아이들 손을 잡고 이 책 한번 읽어볼래 하고 독서의 세계로 이끌어줄 전문가가 절반이 넘는 학교에 아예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안된 변화가 바로 이겁니다. 도서관의 변신이죠. 과거의 도서관이 그냥 조용히 책만 빌리고 반납하는 공간이었다면 미래의 도서관은 북카페처럼 편안하고 친구들과 놀이처럼 즐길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 재탄생해야 한다는 거예요. 정숙이라는 압박감에서 벗어나서 아이들이 정말 머물고 싶어하는 활기찬 허브로 만들자는 겁니다. 해결책도 두 갈래로 나아갑니다. 먼저 수업의 혁신. 한 학기 한 권 읽기처럼 책 한 권을 깊이 파고들어 친구들과 토론하면서 독서의 진짜 재미를 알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인프라 확충. 학교의 심장인 도서관을 학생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매력적인 공간으로 바꾸고 전문 사서교사를 배치해서 이 모든 변화를 이끌게 하는 겁니다. 자, 역량과 환경을 바꿨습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퍼즐 조각은 바로 문화입니다.
이 문제는 학교 담장 안에서만 해결될 수가 없거든요. 가정과 지역사회, 우리 모두가 함께 나서야 합니다. 보고서에 담긴 학생 설문 결과 중에 아마 이게 가장 뼈아픈 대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이들이 가장 바라는 건 제발 책 읽으라고 강요 좀 하지 말아주세요 라는 거였어요. 책을 읽으라는 어른들의 압박이 오히려 아이들을 책에서 더 멀어지게 만드는 가장 큰 방해 요인이라는 아이들의 솔직한 고백인 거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가정에서는 압박 때문에 책이 싫어지고 학교 밖에서는 책과 친해질 기회 자체가 없는 거예요. 학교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가정과 지역사회가 받쳐주지 못하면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지역도서관이나 서점과 연계한 활동 경험이 고작 칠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점은 우리 사회의 독서 문화 기반이 얼마나 취약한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건 바로 공동체의 힘입니다. 첫째, 자녀 독서 코칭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 가정이 독서를 강요하는 곳이 아니라 함께 즐기는 공간이 되도록 돕는 겁니다. 둘째, 우리마을 북크닉 같은 재미있는 행사를 열어서 지역사회 전체가 언제 어디서든 책을 접할 수 있는 촘촘한 독서 안전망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역량, 환경, 문화라는 세 가지 큰 그림을 봤는데요. 이걸 그냥 좋은 말로 끝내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시간표를 가진 실천 계획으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그 로드맵을 함께 보시죠.
이 로드맵을 한번 보세요. 계획이 정말 구체적이죠. 당장 내년 칠월에 기본 계획 수립을 시작해서요. 십이월에는 디지털 리터러시 십 분 매뉴얼 개발과 선도학교 운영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 삼월에는 대국민 독서 캠페인과 학부모 코칭단까지 출범시키면서 앞으로 이 년 안에 이 변화들을 현실로 만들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 딱 한 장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핵심은 결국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학생들의 역량을 키우고, 둘째, 학교라는 환경을 혁신하며, 셋째, 가정과 지역사회의 문화를 바꾸는 것. 이 세 가지 톱니바퀴가 함께 맞물려 돌아갈 때 비로소 진정한 변화가 시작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끝에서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면 어떨까요? 오늘 여러분의 하루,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하루 속에서 책 읽는 시간은 어디쯤에 있나요? 스마트폰 화면 너머로 잠시 잃어버렸던 그 자리를 되찾아주는 것. 그것이 바로 이 계획의 최종 목표이자 우리 모두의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